그렇게 쭉 하시고.
예서에서는 이렇게 버두자에서 해서에서는 여기 부분이 끊어지거든요. 이렇게 되거든. 그냥 이 정도 되는데 예서에서는 이렇게 길게 나오는 것을 곡두별이라고 그래요. 그건 전서에서 이렇게 또 우자가 이렇게 생겼어요. 두 사람이 손을 맞잡다. 그래서 버두자예요.
왼쪽부터 쓰면 안 돼요?
예?
이거부터 하면?
예?
이거부터 하면 안 돼요? 이쪽부터?
아, 좌우가 비례할 때는요, 가운데부터 먼저 해주는 거예요.
아니, 가운데는 하는데 오른쪽부터 하셨잖아.
예, 오른쪽부터 오고 왼쪽으로 가야 돼요.
아.
한나라 시대는 이 기자가 기록하다는 뜻으로 쓰였습니다.
말씀한 대신 실사기만 했어요?
예, 예. 왜냐면 죽간이나 목간은 삼끈으로 실로 묶어서 자기가 했던 말을 기록하는 거이기 때문에 그래서 실사를 쓴 거예요.
음, 음,
종이가 상용화 많이 되기 이전에 썼던 말이라고. 원래 다 상관없습니다.
좀 있는 거는,
예. 근본 본자인데요. 지금은 이제 이렇게 돼 있죠. 근데 옛날에는 이렇게 이렇게 돼서 이렇게 되는 경우가 많아요. 효진, 효도와 우애의
음,
인을 실천했다. 그래서 기록에 의하면은 레본이라는 건데 우리나라 말하고 중국어하고는 어순이 바뀌는 경우가 많아요. 본래 이런 뜻이에요. 본래를 레본 그런.
음.